일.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동향. 오늘 코스닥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알터젠과 파마리서치가 강세를 보인 반면 펩트론과 에이치엘비는 큰 폭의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코스피 정책 기대감의 상승 마감. 정부의 자본시장 존중 발언과 부동산 대책 발표에 힘입어 코스피가 삼천이백십 선을 지켰습니다. 증권 건설주가 상승을 주도하며 시장에 훈풍을 불어넣었습니다. 삼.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에 삼천이백십구 선으로 마감했습니다. 세진중공업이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세를 보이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사. 거래량 일 위 엔케이 급등. 엔케이가 오천만 주 이상 거래되며 코스피 거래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화승 알엔에이와 세진중공업 역시 상한가와 이십 퍼센트대 급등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 건설주 동반 급등. 정부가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가구 신규 공급 계획을 발표하자 건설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동신건설은 십오 퍼센트 이상, 케이디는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육. 삼성전기 에이아이 서버 수혜주 부상. 에이아이 서버 확대에 필요한 고용량 엠엘씨씨 수요가 급증하며 삼성전기 주가가 고공행진 중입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칠. 주주배정 유상증자 기업 줄줄이 하락. 올 하반기 열두 개 기업이 유상증자를 발표했지만 대부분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불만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팔. 금융공기업 통폐합 가능성. 정부 조직 개편으로 금융공기업 재편 논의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 통합 가능성 등 다양한 시나리오가 거론되고 있습니다.